굿모닝, 베트남.
이천이십일 년 베트남 노동자들의 정년은 연장되고 최저임금은 현 수준으로 동결됐다. 베트남의 정년이 여성의 경우 현재 오십오 세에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육십 세로, 육십 세인 남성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육십이 세로 단계적 연장 방안을 담은 개정 노동법이 내년 일월 일일 시행된다. 지난해 개정된 노동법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남성의 정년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매년 삼 개월씩 육십이 세로 이 년 연장을 늘리고, 여성의 정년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매년 사 개월씩 단계적으로 늦춰져 육십 세로 오 년 연장된다. 그러나 쓰리디 업종이나 노동력을 상실한 근로자는 규정된 연령보다 최대 오 년 일찍 퇴직할 수 있다. 반면 고급 기술을 가진 근로자나 고학력 전문직 및 기타 특수 전문직 근로자는 퇴직 연령을 초과해 최대 오 년간 더 근무할 수 있다. 베트남 사회보험공단에 따르면 현재와 같은 인구 고령화 추세로 올해부터 사회보장기금이 적자로 돌아서면서 이천삼십칠 년경 기금이 고갈된다. 이천십구 년 말 기준으로 베트남 인구는 구천육백이십만 명을 넘어섰고 노인인구 비율은 약 십일 점 칠 퍼센트다. 유엔은 베트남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인구 비율이 이천삼십 년 십이 점 구 퍼센트, 이천오십 년 이십삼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내년부터 정년은 연장되는 반면 최저임금은 현 수준으로 동결된다. 베트남 노동보훈사회부는 국가임금위원회 권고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지역별 최저임금을 기존 수준으로 유지하는 방안을 총리실에 최종 보고했다. 이 경우 베트남 최저임금은 십사 년 만에 동결된다. 베트남의 최저임금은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매년 연평균 약 십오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급격하게 상승해왔다. 코로나십구 여파와 미중 무역 전쟁으로 탈중국하는 기업들이 아세안 지역에 새로운 제조 공장을 찾고 있는 만큼 높은 임금 수준을 글로벌 기업 유치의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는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지역별 최저임금은 일 구역 사백사십이만 동, 이 구역 삼백구십이만 동, 삼 구역 삼백사십삼만 동, 사 구역 삼백칠만 동으로 유지될 예정이다. 베트남의 많은 대학과 직업 전문 학교도 자동차 학과를 개설하고 관련 인력을 육성하고 있다. 이들 교육기관에서는 훈련 과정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실습으로 채우고 있다. 산학협력교육 프로그램에서는 회사에서의 실제 업무에 학생을 투입, 훈련시키기도 한다. 교육기관들은 졸업생 대부분을 관련 회사에 취업시키고 있다.
자동차 관련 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은 자동차 부품, 액세서리 조립 및 제조 관리자, 자동차 등록소 검사관, 완성차나 자동차 부품 기업의 영업직으로 취업한다. 이 부문에는 여성 인력 진출 기회도 많다. 응웨나 잉응옥 하노이 공과대학교 자동차 기술학 과학부장은 서비스 자문, 물류관리 등과 같이 기술 지식과 유연성을 겸비해야 하는 직무는 여성에게 적합하다고 말했다. 푸엉 반칸 라오카이 대학 기계공학과장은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기업의 요구에 맞는 기술 지식을 갖추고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보장하고 있다며 졸업생들의 초봉은 보통 월 칠백에서 천만 동이라고 말했다. 우수 학생을 유치하기 위해 학업 수행 과정에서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학교들도 있다. 하노이 무역 및 기술 전문대학교는 고등학교 삼 년 내내 우수한 성적을 올린 학생이 입학하면 등록금을 백 퍼센트 감면해준다. 일정 수준의 학점을 취득한 국가 유공자 자녀일 경우 등록금을 오십 퍼센트 감면해준다. 또한 학생들이 학업을 이어가는 동안 생활비 등을 위한 은행 대출 지원, 유학 장학금 지급, 졸업 시 취업을 지원한다. 한편 기업들은 산학협력을 통해 인재 양성에도 나서고 있다. 빈패스트는 지난달 베트남 내 다섯 개 대학과 메카트로닉스 및 자동차 공학 인력교육 훈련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다섯 개 대학 자동차 관련 학과 학생들은 총 삼십 개월 동안 이 단계의 교육 과정을 이수해야 한다. 첫 단계에서는 학교에서 이론 교육을 받고 이 단계로 빈패스트 하이퐁 공장 내 트레이닝 센터에서 집중 훈련을 받게 된다. 빈패스트 트레이닝 교육 프로그램은 실습 칠십 퍼센트, 이론 삼십 퍼센트로 구성된다. Work-based learning 및 on-the-job training을 통해 졸업 후 실제 업무에 투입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할 계획이다. 이 과정을 이수한 다섯 개 대학 학생들은 학교에서 수여하는 엔지니어 증명서와 빈패스트 기술자 인증서를 받게 된다. 빈패스트는 학생들에게 교육 비용을 지원하고 졸업 후 채용을 보장할 계획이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현대건설과 함께 지난 이천십육 년 하노이 공업전문대학의 현대코이카 드림센터를 시작으로 자동차 정비 전문가와 건설 분야 전문가를 육성하고 있다. 베트남에서 자동차 관련 전문 인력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경제 성장으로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자동차 산업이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지만 정비 및 생산에 필요한 인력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현재 베트남에는 도요타, 혼다, 포드 등과 같은 글로벌 자동차 조립 공장과 관련 부품 업체들이 있다.
타코, 한콩 등 현대 기아 자동차의 합작 생산 기업들도 계속 성장하고 있다. 지난해부터는 베트남 최대 민간 그룹인 빈그룹의 자동차 계열사 빈패스트가 Made in 베트남 완성차를 출시했다. 베트남 내 자동차 거래량은 매년 평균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다. 때문에 완성차 회사들은 항상 생산 및 정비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다. 이에 자동차 회사들은 산학 협력을 통해 필요 인력을 육성하는가 하면 대학, 전문대 등은 자동차 관련 교육과정을 이수한 학생들에게 거의 백 퍼센트 취업을 보장하고 있다. 빈패스트는 임원, 서비스 부문 관리자, 영업관리자, 작업감독, 엔지니어, 자재관리 등의 인력 채용 공고를 냈다. 관리직 지원자는 대학에서 기계, 자동차, 전자, 전기를 전공하고 자동차 회사에서 일 년 이상의 근무 경험을 갖춰야 한다. 기술직 지원 자격은 직업 전문학교 이상 졸업자로서 기계, 전기, 전자, 자동차 관련 교육을 이수한 자다. 당층 호파노이 산업대학 교무처장은 최근 진행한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기계 및 자동차와 관련된 직업 상담 프로그램에서 베트남의 외국인 직접 투자 기업의 자동차 기계 분야 경력직 수요가 매우 높다며 공과 대학은 졸업 후 일 년 이내 취업률은 구십오 퍼센트에 이른다고 말했다. 실제로 베트남웍스, 리웍, 커리어링크스 등과 같은 베트남 내 채용 웹사이트에서는 엔지니어, 정비 기술자, 기술 서비스 인력과 같은 자동차 산업 관련 구인 광고가 많다. 구인업체는 주로 타코, 혼다, 빈패스트와 같은 대기업과 자동차 대리점들이다. 자동차 관련 회사에 취업하고자 구직 활동 중인 박린 씨의 거주 중인 판반 히앱 씨는 현지 매체와 인터뷰에서 베트남에서 자동차는 몇 년 전만 해도 법인용 교통수단으로 여겨졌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개인용 이동수단으로 자동차를 구매한다며 이런 식으로 고객 수가 증가하면서 공장, 딜러, 자동차 판매 및 정비시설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관련 훈련을 잘 받은 사람은 채용시장에서 몸값을 높일 수 있다고 강조했다.
굿모닝, 베트남.